천구백구십 년 봄, 대학 신입생들은 아직 이름도 제대로 모르는 선배들과 함께 청량리역에서 강촌행 기차에 몸을 실었다. 그때는 통기타 하나면 모든 것이 완벽하던 시절이었다. 강촌은 여행지라기보다 어엿한 대학생이 되는 첫 관문처럼 느껴진 곳이었다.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모두가 약속인 한 듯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던 강과 들판은 흔들리는 필름 사진처럼 부드럽게 흐르고 그때 부르던 노래들은 지금도 제목만 들으면 기차창 너머로 스치던 바람 냄새를 떠올리게 한다. 여기서부터 신입생들은 짐 들어! 그 말에 신입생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짐을 나눠 들었고 아직은 멀쩡한 정신으로 숙소를 향해 걸어가며 두근거림을 느꼈다. 숙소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삼겹살을 굽는 것이 기본이었다. 노릇하게 구워진 삼겹살. 특히 엠티에서 먹는 삼겹살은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최고의 맛이었다. 밤이 찾아오면 모닥불을 피우고 둘러앉아 노래하고 장기자랑을 하며 시간 가는 줄 몰랐다. 가끔 조용히 사라지는 녀석들은 어둑한 어디쯤에서 둘만의 사랑을 속삭였고 밤이 깊어지고 술이 돌면 부모님 생각에 울컥해 눈물을 훔치던 친구들도 있었다. 아침이 밝으면 모두가 술에 녹아 방 안에 널브러져 있었고 그러다 누군간 이렇게 말했다. 엠티의 약자는 마시고 토하는 거야. 오늘부터 일일 일하며 사랑을 시작하던 그 커플은 지금 어디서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둘은 아직도 서로를 사랑하고 있을까? 마시고 토하며 보냈던 엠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기차 안에는 모두는 녹초가 되어 잠들어 있었다. 그렇게 아름다웠던 청춘의 한 페이지가 지나갔다.